내 이름은 강력한. 북한으로 갈 것입니다. 북한을 넘어왔으니 사형입니다. 잠시만. 뭐, 뭐야? 오! 제작자가 오늘 나를 돌아, 도와주는구먼. 넌 아직 살아있었냐? 오, 내 다리에 강절이 없어져. 이때다. 난 그런 거에 안 통한다. 이응. 그렇다면 식 가는 되겠지? 엉기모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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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기모찌. 어, 얘는 전에도 북한을 내려왔던 놈이잖아. 학살을 한 놈. 그러니까 대가리를 찔러서 김정은님께 바치는 거야. 제이의 김정은한테. 네, 에, 에, 에. 아주 좋습니다. 어, 라우? 전에도 북한에 왔으니까 끌고 가야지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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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 가야지. 끌고 가야지. 끌고 가야지. 끌고 가야지. 에, 에. 오, 가져왔구나, 그러면. 형상금. 마이너스 오 원을 내요. 왜요? 네, 나도 돈이 없다. 얘한테 털린 경우. 나도 이거나 먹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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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게 너가 웃은 거냐? 아니요. 어! 뭐, 어! 아, 내 발, 아! 겁나, 우스! 살려주세요. 잘 살려주신다면, 아, 아, 하겠, 우스! 매드니스 컴퓨터 할 거야. 누구세요? 어, 악당. 우스! 어! 아, 아, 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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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잘 가라. 어? 우스! 이제 사형식을 치러야 돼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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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형식을 치렀으니. 에, 에, 난 사실 메트로 X라는 악령이었다. 저놈 메, 악, 최고의 악마님이 이 아이, 이 색, 뭐지? 이 강력한을 죽이라 해서 죽여, 죽, 죽였다. 아파. 뭐, 뭐야? 아, 아, 왜 이렇게 아파? 아, 왜 이렇게 아파? 오, 이제 낫네. 이제 됐지. 아, 아.